여보, 또 내 통장에서 돈 빼갔어?
어? 어떻게 알았지? 아, 맞다. 당신 핸드폰으로 알람이 가는구나. 몰래 서프라이즈로 깜짝 놀라게 해주려고 했었는데.
뭔데? 대충 웃으면서 넘어가려고 하지 말고. 이백만 원 가져간 줄 알았는데 다시 보니까 이천만 원이잖아? 갑자기 이렇게 큰 돈은 왜 인출한 건데?
별건 아니고 우리 엄마 기도 살리고 당신 점수 좀 따주려고 했지. 오늘 낮에 엄마랑 통화했는데 엄마가 이달 말에 친구분들이랑 대만으로 놀러 가시잖아.
근데 그게 이천만 원이랑 무슨 상관이야?
근데는 무슨 근데야? 우리 엄마가 모처럼 자기 친구들 앞에서 어깨에 힘 좀 들어갈 수 있는 기회인데.
아니, 장모님이 여행 가시는 건 알겠는데 용돈 적당히 드리는 건 나도 생각하고 있었어. 백만 원, 이백만 원도 아니고 대체 이천만 원이 뭐냐고. 하와이도 아니고 대만인데 풀 패키지로 가도 천만 원이 안 들겠다. 대체 그렇게 큰 돈을 어디에 쓸 생각인데?
아, 별거 아니야. 우리 엄마랑 다른 친구분 셋까지 해서 총 네 사람인데 패키지 네 명 비용을 전부 내가 계산해드렸어. 엄마 친구들이 아들 며느리 잘 뒀다고 엄청 부러워하셨대. 세상에 친구들까지 여행 다 보내주는 자식이 어디 있냐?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야? 이천만 원이 남의 집게 이름도 아니고 어떻게 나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당신 혼자서 그런 일을 결정해?
당신 진짜 째째하게 왜 그래? 돈도 잘 벌면서. 솔직히 이 정도는 한 번 해줘야 우리 엄마도 어깨에 힘 들어갈 거 아니야? 엄마 친구 다른 사람들은 사위가 명품 가방도 사주고 모피코트도 사줬다며 자랑한다는데 지금까지 당신이 우리 엄마한테 아무런 선물 안 해줘도 한마디도 한 적 없잖아. 그게 전부 다 부모님이 착해 빠져서 그래.
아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이게 대체 뭐 하자는 거야? 얼마 전에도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장모님이랑 둘이 가서 처갓집 냉장고랑 세탁기 바꿔줬잖아. 그리고 처남 용돈으로 매달 보내는 돈만 해도 엔간한 회사 대리 월급이겠다. 내가 나 혼자 돈 번다고 유세 떨려고 하는 소린 아닌데 당신 이렇게 돈 쓰면 내가 아무리 벌어도 부족해. 최소한 이 정도 큰 돈 쓸 때는 나랑 상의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 알겠어. 얼마 하지도 않는 돈으로 엄청 째째하게 구네. 다음부터는 이야기하고 쓰면 되지? 이번엔 어차피 엎질러진 물이니까 그냥 우리가 다 내드리자. 이제 와서 돈 아까워서 못하겠다고 하면 엄마가 무슨 망신이야?
그래, 당신 말대로 장모님 체면도 있고 하니까 환불해오라고까지는 안 할게. 대신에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 그리고 당신한테는 분명히 경고하는데 앞으로 내 허락 없이 장모님 댁에 이런 식으로 큰 돈 쓰는 일은 절대 안 돼. 한두 번도 아니고 진짜 너무하잖아.
내가 쓰면 얼마나 썼다고 그래? 돈도 잘 버는 사람이 쪼잔하게 구는 거 아니야?
쪼잔하다고? 내가 로또가 된 것도 아니고 하늘에서 돈이 뚝 떨어지는 것도 아니잖아. 제대로 쉬지도 않고 새벽까지 일하면서 돈 벌어오는 거고 나는 나대로 돈 모아서 하고 싶은 일이 있어. 부모님한테 사드리고 싶은 것도 있고. 그런데 왜 내가 장모님한테 좋은 사이 소리 하나 들으려고 그걸 다 포기해야 돼?
그래, 알겠어. 알겠다니까. 이번 한 번은 좀 조용히 넘어가자. 우리 엄마 기분 엄청 좋은 상태란 말이야.
알겠어. 여행 잘 다녀오시라고 해.
저는 아내와 결혼한 지 삼 년 됐고 대학가 근처에서 커다란 술집 두 곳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말 돈을 많이 벌 때도 있었는데 그놈의 코로나 때문에 엄청 큰 타격을 입었고 간신히 목숨만 연명하며 살다가 요즘 들어서 겨우 회복했어요. 공교롭게도 결혼식을 올리자마자 가게가 어려워져서 아내와 장모님 눈치 보는 것도 힘들었었는데 최근에는 다시 매출이 올라가고 그동안 못해준 것들을 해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제법 큰 규모의 술집이고 예쁜 여자들이 많이 오기로 유명한 곳이라서 가게는 앉을 자리도 없이 꽉 차서 돌아가고 있어요. 매달 적게는 삼천만 원 이상을 벌고 있지만 그 전에 이 년 동안 까먹은 게 워낙 많고 버티는 동안 월세와 직원들 월급을 밀리지 않기 위해서 부모님에게 빌린 돈도 만만치 않아요. 이제야 좀 빚진 돈도 갚고 제대로 돈을 모아볼까 생각했지만 통장에 돈이 들어오기 무섭게 아내가 전부 가져다가 처가 식구들에게 쓰고 있더라고요. 아내도 저한테 시집와서 고생 많이 한 걸 알기 때문에 크게 잔소리 안 하고 참고 있었더니 최근 들어서 점점 손이 커지고 간덩이가 배 밖으로 나온 것 같았습니다. 처남 결혼하는데 우리는 뭐 해줘야 돼? 결혼식이 사월이면 이제 석 달도 안 남았네? 당신은 뭐 해줬으면 좋겠어? 혼수로 가전제품을 몇 개 해줘도 되고 아이 신혼여행을 우리가 좋은 곳으로 보내주는 것도 괜찮아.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처남인데 그 정도는 해줘야지.
당신이 웬일이야? 그런데 어차피 혼수는 여자 쪽에서 해오는 건데 우리가 신경 쓸 필요는 없어.
아, 그런가? 대충 넘어가기엔 당신 체면도 있는데. 그러면 신혼여행 패키지 비용을 우리가 내준다고 해. 어디로 가고 싶다는데? 하와이, 괌?
아, 진짜 자기는 생각이 너무 쪼잔하다. 신혼여행 그거 패키지로 해봤자 얼마나 한다고. 그런 건 애들 돈으로 알아서 가라고 그래.
그러면 뭐? 처남이 갖고 싶다는 거라도 있어?
안 그래도 내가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마침 자기가 먼저 얘기해주니까 완전 thank you네. 사실은 우리 엄마랑 동생이 나한테 부탁한 게 하나 있었거든. 대신 당신 나한테 약속 먼저 해.
갑자기 무슨 약속을 해?
무슨 말을 하던지 들어준다고 약속해 얼른.
아니, 뭘 해줘야 하는지 일단 들어봐야 할 거 아니야?
당신 돈도 잘 버는데 무조건 해줄 수 있다니까? 엄청 대단한 걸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진짜 평범한 거야.
그러니까 그 평범한 게 뭐냐고.
결혼하려면 가장 필요한 게 뭐겠어? 집이잖아. 내 동생 신혼집. 상대방 쪽에서 외동딸이라서 전세 같은 건 안 된대. 집을 꼭 우리가 사서 왔으면 좋겠다고 한다는데. 그 집은 오빠랑 내가 해주자. 어차피 요즘 가게 매출도 잘 나오고 우리 자기 능력 있잖아.
뭐라고? 처남 신혼집을 나보고 해달라고?
그래, 다행히 요즘 아파트값 많이 내렸어. 그쪽에서도 양심이 있는지 넓은 집까진 필요 없고 소박하게 삼십삼 평이면 된다는데. 작년에 완공된 신축 아파트로 해도 칠억이면 사겠더라.
뭐? 칠억이라고? 우리 엄마 집이 칠억이 안 되는데?
에이, 어차피 어머님 아버님은 사실 만큼 사셨잖아. 다 늙어서 좋은 집 살아봤자 뭐해? 이제 시작하는 젊은 부부들이 좋은 집에서 살아야지.
아니, 너 진짜 말이면 단줄 아니야? 칠억짜리 집을 매형한테 사달라는 놈이 세상에 어디 있어?
솔직히 당신이 결혼해서 지금까지 우리 집에 해준 게 뭐가 있어? 당신 가게 장사도 못하고 고생할 때 우리 엄마랑 내 동생이 얼마나 걱정해줬는데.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보여줘. 이것만 해주면 앞으로 우리 엄마가 다신 당신한테 잔소리 안 할 거야.
아니, 그런 이야기가 아니잖아. 나한테 당장 칠억이 어디 있어?
누가 멍청하게 아파트를 현금 주고 사? 저번에 보니까 당신 통장에 삼억 정도 들어있던데. 그거 주고 나머지는 이 집을 담보로 잡던지 어떻게든 당신 명의로 대출 좀 받아서 해줘.
내가 분명하게 이야기했을 텐데. 앞으로 당신 집안에 돈 퍼붓는 짓은 안 할 거라고?
아니, 내가 먼저 이야기했어? 당신이 먼저 내 동생 결혼 선물해준다면서?
적당히 해야 해줄 거 아니야? 누가 처남 결혼 선물로 칠억짜리 집을 해주냐? 냉장고 세탁기면 내가 제일 좋은 걸로 사줄 수 있지. 근데 집을 사달라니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아, 몰라. 나는 벌써 엄마랑 동생이랑 이야기 다 됐어. 알아서 대출을 받던지 돈을 더 벌어오던지 집은 좀 당신이 해줘. 이제 와서 못하겠다고 하면 내 동생 파혼할 수도 있단 말이야. 처남 결혼 파토 내고 우리가 잘 살아봤자 얼마나 잘 살겠어? 나도 이번엔 절대 양보 못해. 우리 집에 그 정도 안 해줄 생각이면 차라리 이혼하는 게 낫지.
뭐? 이혼이라고 했냐? 그래, 내가 당신한테 무슨 말을 하겠냐. 그래, 알겠어. 집은 내가 해줄게. 대신 지금은 좀 곤란해. 내가 가진 돈은 삼 호점 오픈하는 데 써야 해. 일단 당신 차 있는 거 팔고 장모님 댁 담보로 대출 좀 받아. 그리고 모자란 건 처남한테 은행 가서 대출 받으라고 해. 어차피 처남 명의로 집 사는 건데 일단 대출 받아서 진행하고 내가 삼 호점 오픈하고 나면 그 대출 다 갚아주면 될 거 아니야?
그래? 음, 알겠어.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고 일단은 그렇게 할게. 이제야 당신이 제대로 된 사위 노릇을 하는구나.
그래, 당신이 그렇게 생각해주면 다행이네. 처남이 새 집에서 행복한 결혼 생활 했으면 좋겠다.
그럼 나 내일부터 부동산 가서 집 계약하고 엄마랑 동생 데리고 은행 가서 대출 알아봐야겠다.
그래, 고생하고 있어. 그렇게 아내는 처남에게 신혼집을 해주기 위해서 타고 다니던 외제차도 팔아버리고 장모님 댁 담보로 대출까지 받았어요. 겨우 마련한 돈이 사억 정도였고 나머지 모자란 삼억은 처남이 대출을 받았습니다. 아파트 잔금까지 치르고 등기쳤다고 좋아하는 아내였지만 그게 지옥의 시작일 줄은 모르고 있었겠죠.
여보, 이제 겨우 서류 마무리했어. 오전에 대출 다 나와서 방금 잔금 치르고 등기까지 완벽하게 마무리했지. 마지막엔 돈이 좀 모자라서 나랑 내 동생 카드 대출까지 이천만 원씩 더 받았지 뭐야. 당신이 빨리 돈 벌어서 다 갚아줘야 돼. 대출을 너무 많이 받아서 한 달에 나가는 이자만 해도 장난이 아니네?
아, 그래? 하긴 요즘 금리가 높긴 높더라고. 온 가족이 합심해서 잘 갚아봐. 열심히 살다 보면 언젠간 다 갚을 수 있을 거야.
응? 여보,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난 당신 같은 사람이랑 살 수가 없을 것 같아. 돈을 줘도 줘도 모자라고 계속 더 달라고만 하는데 당신 욕심 채우다가 내가 먼저 쓰러질 것 같아. 사실 나는 벌써 변호사 선임했고 이혼 절차 들어가고 있으니까 당신도 빨리 알아봐.
여보, 갑자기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나랑 장난해?
내가 장난하는 걸로 보여? 칠억짜리 아파트? 진짜 웃기고 앉아있다. 어차피 당신은 나랑 결혼해서 삼 년 동안 일도 안 하고 돈 쓰기만 했으니까 재산 분할은 당연히 없는 거 알지? 대신 장모님이랑 처남한테 당신이 빌려준 돈은 엄밀히 따지면 내 돈이었으니까 전부 돌려받아야겠어. 내용 증명 보냈으니까 받으면 한번 읽어봐.
야, 너 처음부터 나한테 이럴 속셈이었냐?
내가 그런 큰 돈을 어떻게 내주겠어? 대출받은 건 당신네 식구들이니까 알아서 끝까지 책임지고 갚아.
갑자기 이러면 어쩌라고? 일단 나랑 내 동생 카드 대출 받은 거라도 좀 갚아줘. 그거 이자도 높고 신용등급도 떨어지는 거라서 못 갚으면 큰일 난단 말이야.
그러던가 말던가 이제 나는 당신이랑 상관없는 사람이잖아? 앞으로는 집에서 놀지 말고 나가서 일을 해. 그래야 빚을 갚지. 아무튼 집으로 내용 증명 가는 거 잘 읽어보고 될 수 있으면 변호사 써서 대응해. 내가 우리 변호사한테 물어보니까 당신이 친정으로 빼돌린 돈 한 푼도 빠짐없이 다 받아줄 수 있다더라.
여보, 나 무서워. 장난이라면 재미없으니까 그만했으면 좋겠어.
장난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혼 도장 순순히 안 찍으면 이 탄 삼 탄도 있으니까 각오해라. 저는 아내와 빠르게 이혼했고 얘기한 대로 재산 분할은 한 푼도 하지 않았어요. 어차피 결혼한 뒤에 힘든 시기를 오래 보냈었고 지금 버는 돈은 대부분 아내가 가져다 쓰거나 저희 가게에 다시 투자했기 때문에 사는 집 말고 별다른 재산은 없거든요. 아내가 처가의 마음대로 가져간 돈만 해도 일억 가까운 큰 돈이었는데 자기들은 당장 돈 없다고 배째라고 해서 민사소송 준비하고 있습니다. 뒤늦게 울고불고 난리쳐봤자 소용없지요. 처남이 새로 산 신혼집에 들어가서 살기도 전에 빨간 딱지부터 붙여버릴 생각입니다. 인생을 공짜로 사는 줄 아는 것들은 매운맛을 한번 보여줘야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